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진짜 패딩의 계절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올해따라 날씨가 엄청 빨리 추워진 것 같아서 진짜 여름이랑 겨울밖에 남지 않았다는 말이 저도 와닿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올해 처음으로 제가 존귀 존예 패딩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진짜 많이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죠. 바로 마하그리드의 제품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마하그리드의 이십삼 에프더블유 컬렉션인 파라노이드는 예술가들이 일상의 이미지를 일반인들이 보는 것과는 전혀 다른 왜곡된 형태의 이미지로 읽어내는 편집증적 비판 성향에서 영감을 받아서 시각적으로 표현한 컬렉션입니다. 다양한 기법들로 재해석해서 만들어진 그래픽 디자인들이 가득 담긴 아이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롱패딩의 시대는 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요즘에 잘 안 입기도 하고 진짜 너무 추울 때 살려고 입는 생존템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는 숏패딩 위주로 가지고 와봤고요. 진짜 지금부터 겨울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글로시한 원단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glossy short down puffer 제품인데요. 이번 시즌 마하그리드 진짜 폼 미쳤다고 생각한 게 이 제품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테일도 디테일인데 퀄리티가 진짜 미쳤거든요. 제가 또 투웨이의 사족을 못 쓰는 인간이잖아요. 항상 점퍼는 무조건 투웨이가 진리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패딩 제품에서는 그렇게 흔하지 않은 투웨이 지퍼를 사용을 해서 완전히 닫아서 착용을 해도 되고 위아래 살짝 열어서 조금 더 멋부리는 느낌으로 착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투웨이가 진짜 핏을 조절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떤 체형이든 다 조절해서 잘 맞게 입을 수 있거든요. 정말 모든 지퍼는 투웨이로 나와야 된다 생각해요. <laughs> 제가 안 만들지만요. <laughs> 글로시하게 살짝 광택이 도는 제품에도 불구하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요. 오히려 멋들어지면서 조금 센스 있어 보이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보시면 살짝 노르스름한데 이게 누리끼리한 베이지 컬러가 아니라 딱 고급스럽게 예쁜 화이트 베이지 컬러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얼굴에 형광등 탁 켜진 듯한 그런 효과까지. 패딩은 한겨울에 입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안에 이너로 두꺼운 sweat이나 후디 제품들을 많이 입는데 이게 팔통이나 암홀이 조금 타이트하면 좀 불편하거든요. 어? 안녕? <laughs> 음. 제가 이거 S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가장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움직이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였습니다. 기장감도 애매한 크롭 기장이 아니라 딱 예쁜 적당한 정핏의 기장이라서 진짜 어떤 하의를 매치해도 핏이 너무 예쁘다.
두 번째 제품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 한번 골라봤습니다. 제가 패션 영상에서 항상 좀 무난한 컬러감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긴 하지만 여러 조금 컬러감 있는 제품들은 우리 구미들이 인터넷으로만 보고 사기에는 긴가민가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색감 있는 것들도 한두 가지 정도 꼭 챙기려고 하는데 이 제품은 진짜 이 핑크 컬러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화이트나 블랙 패딩은 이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핑크 컬러 진짜 완강추합니다. 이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음. 사실 마하그리드 이번 시즌 패딩 중에 제 one pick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도 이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부담스러운 핑크가 절대 아니라 약간 톤 다운된 채도 빠진 핑크 컬러인데요. 핏은 가장 베이직하면서도 또 가장 정석적인 숏패딩 그 자체인 핏이고요. 매트한 컬러에 매트한 원단까지 더해져서 진짜 감성 지려. 그리고 알디에스 인증을 받은 덕다운 충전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알디에스가 어떤 건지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게 책임있는 다운 기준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깃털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뭐 오리나 거위, 우리 고마운 동물 친구들의 안전성과 그리고 동물 학대 여부 등을 꼼꼼히 검증을 하고 아주 윤리적으로 동물 복지 기준을 준수한 다운 제품의 인증 마크입니다. 그래서 이 알디에스 인증을 받는 게 굉장히 까다롭고 가격도 엄청 많이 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더 이 제품을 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중량감도 삼백 그램 정도 돼서 정말 따숩고요. 진짜 핑크 컬러지만 데일리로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은 정말 존예 패딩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져온 제품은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바로 detachable 다운 puffer 제품입니다. 이름 그 자체로 팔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숏패딩과 조끼 패딩을 두 가지 동시에 연출할 수 있다는 점. 우선 앞모습부터 보시면 앞판에 세로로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기본적인 숏패딩보다는 조금 더 유니크한 그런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고요. 나는 기본 숏패딩이 필요한데 너무 흔한 건 싫어 하시는 분들 아주 아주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약간의 엣지 있는 포인트랄까요? 기장감은 백육십 센티미터인 제 기준에 엉덩이를 살짝 덮는 기장이에요. 일반 숏패딩보다는 살짝 길기 때문에 너무 짧은 거 부담스러워 싫어 하시는 분들이나 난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더 품도 있고 넉넉해서 입었을 때 스트리트하고 이런 힙한 감성이 한 스푼 더해졌다고나 할까요? 말씀드렸듯이 팔 부분을 이렇게 탈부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조금 더울 때는 팔 이렇게 그냥 찍찍찍 떼가지고 해줄 수도 있고요. 이 제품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 중량감이 삼백이십사 그램으로 진짜 가장 따뜻한 제품입니다. 촬영하다가 더워 죽을 뻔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활용도 아주 죽여주는 reversible 다운 베스트인데요. 마하그리드의 첫 심벌 로고인 이클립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카키 컬러, 그리고 영문 로고가 들어간 블랙 컬러 두 가지를 모두 맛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블랙이야 뭐 말모 데일리 컬러고 이 카키 컬러도 살짝 연하면서 물탄 느낌의 데일리한 컬러라 안에 어떤 입어를 입어도 막 바꿔가면서 입기 좋은 그런 무난한 컬러고요. 조끼인 만큼 중량감도 이백 그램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겁나 가볍습니다. 진짜 왕가벼움. 안에 히트텍이나 목폴라 같은 보온성 이너 제품만 하나 입어줘도 초겨울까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먼저 블랙 컬러 부분부터 보여드리면 앞에 보여드렸던 detachable 패딩이랑 같이 비슷한 느낌으로 큼직한 절개가 들어가 있고요. 정말 베이직한 블랙에 베이직한 핏이기 때문에 완전 휘뚤마뚤템 그 자체입니다. 반대로 뒤집어서 카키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바람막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진짜 하나 샀는데 패딩 두 개 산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런 베스트도 암홀이 좁으면은 진짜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 제품 역시 굉장히 넉넉한 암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편하고요. 제 체형 기준 S 사이즈를 입었을 때 진짜 적당히 딱 맞으면서도 이 어깨 부분이 각이 살아서 굉장히 힙합 걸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한번 참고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꽤나 넉넉하게 나온 편. 여러분, 이렇게 오늘 따뜻한 패딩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마하그리드도 진짜 제 채널 단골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에도 퀄리티, 색감, 핏, 디테일 하, 이 갈았다 그냥. 촬영하는 내내 땀 뻘뻘 흘릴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따뜻한 제품들이고요. 무신사 헤비아우터 쇼케이스 프로모션에서 십일월 칠일 열 시까지 신상 헤비 아우터를 포함한 전 제품 삼십 퍼센트 할인에 십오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추가하실 수 있으니까요. 할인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구매하실 친구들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우리 구미들 선물. 아까 보여드린 존니 존귀 one pick 핑크 컬러 패딩 더보기란 꼭 확인하셔서 저랑 커플 패딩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